이제 뭐가 나와? 음... <laughs> 문 열린 곳? 문 열린 곳이 어딘, 어딘?
가 안심하고 가십시오.
더 앞으로 가라고? 여기 맞아? 여기 맞겠지?
나가면 돼.
어디로 가요? 안녕. 엄마!
이 사람 공포에 질리면 삶을 포기하는 편 키키키키키키.
일단 최악을 봐야지. 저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다. 그러니까 잡아먹혀도 그렇게 안 무섭다. 이제 경험을 해봐야지 익숙해져야 안 무서운 거지. 응. 안녕! 예! 시끄럽다! 아니, 나 봤는데, 아니, 나 봤는데 왜, 왜, 왜 놀랐지? 최악을 봐야지. 자, 귀여운 깜찍한 허기워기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어두워가지고 뭐 보이지가 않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여기가 아닌가? 이렇게인가? 몰라. 모르겠어. 모르겠어. 일단 가. 아니, 나 안 봤, 아니, 나 이, 이걸. 잠깐만. 자, 맞나, 여기? 잠깐만, 잠깐만. 맞아? 맞아?
오케이.
아! 살려주세요. 아, 오, 어, 나 이거 봤어, 봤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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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죄송한데, 아시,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, 제가 그 능지가 좋질 않아가지고 외우지는 못해요. <laughs> 자,
아 얘들아 이제 이 사람 공중국에 똑같이 못 간다 키키키키키키.
아니, 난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 맞나? 맞는 것 같은데? 살려주세요. 제발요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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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맞는 것 같아. 야. 야. 어, 나 이거 봤어. 봤어. 야, 나 됐다. 됐다. 나 됐다. 나 됐다. 나 생존 본능. 그래, 이게 끝이야? 나가면 돼? 아니면은 뭐가 남았, 남았어? 아, 무슨 투야. 나 이 정도면 소리 많이 질렀잖아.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요? 아니, 나 근데 너무 잘하는데? 아까 전에 그거 어떻게 밀어, 어떻게, 어떻게 함? 아니, 나 너무 잘했는데? 이거 언제까지 봐야 돼요?